안녕하세요. 주미주미주미인데 주민데요. 있잖아요.
어차워.
저로 가라. 영상 찍고 있다.
나 생각은 고양이가 새.
유튜브 올릴 거다. 아니, 제가 지금 교회인데 여기 새를 누가 잡아먹은 것 같아요. 봐봐요. 그러면은 비켜봐 좀. 자, 요거. 이게 제가 왠지 새 자국 같은데 이게 새 몸통 같고 이게 새 약간 부리 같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고,
새가 이거 터져서 이렇게 색깔이 여기.
그리고 요것도 약간 수상해요. 제가 봤을 땐 약간 고양이 같거든요. 요것도 약간 새 자국 같고.
그리고 요거.
자, 보면은
고양이가 여기 여기 고양이가 여기 왔나봐.
자, 저기 보면은 저기 보면은 저기 새 깃털도 있어요.
그리고 참
약간 신기해요.
목사님 약간 신기한 것 같아요. 새 깃털이 왜 많을까?
어디 어디?
그래서 왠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이거 되면 남겨주시고,
새 깃털 저기요. 와봐요. 새 깃털 여기
지난주에도 봤잖아.
여기도
댓글 되면 남겨주시고, 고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터진 거 많고.
그럼 안녕.